상품 100% 드려요. 룰렛 한번 돌리고 가세요. 모닝주 꾸롱상 모닝주
CG보이.
아, 너무 좋습니다. 와이프랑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너무 받아서 너무 기뻐요 지금.
스팅어 화이팅!
스팅어 화이팅!
스팅어 화이팅!
스팅어 깜바레!
스팅어 사랑해요.
스팅어요?
스팅어. 이 차 이름이 스팅어인데 호주의 경찰차예요.
어디서 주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스팅어 사랑해요!
스팅어 호주 가서 화이팅!
스팅어 호주에서 잘 달려줘.
바람 불어, 바람.
스팅어 호주 가서 힘내라! 스팅어 호주 가서 잘 달려요!